따라하시죠? 용서는 명령입니다. 용서는 신앙과 인격 형성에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육체적으로 학대를 받거나 정신적으로 상처를 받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는 저항할 수도 있고 스스로 문제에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노력을 할 수 있지만 어릴수록 스스로 처리하지 못하고 상처가 내면으로 파고듭니다. 특별히 기억하지 못할 나이에 상처를 받으면 자신도 모른 채 일그러진 인격을 갖게 되고 동일한 현상을 보면 깜짝깜짝 놀라거나 동일한 사건과 사람을 보면 움츠려들게 되는 자신도 모르는 상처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치료를 위해서는 자기 내면을 들여다봐서 내가 무슨 상처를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받았나 하는 것을 볼 수 있으면 좋고, 그 다음의 단계는 상처를 준 사람이 왜 그랬을까 하는 걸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버지는 왜 그랬을까? 우리 어머니는 왜 그랬을까? 선생님은 그때 왜 등록금 안 가져온 애들 회초리로 때리고 칠판에 적어놓고 집에 가서 가져오라고 쫓았을까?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는 거죠. 우리 어머니는 19에 18살 된 이제 총각에게 시집으로 왔습니다. 그땐 다 그랬죠. 그랬는데 한 아이를 셋 낳아서 20대 후반 됐을까요? 그때 됐는데 새 각시가 하나 더 들어와서 집에서 두 부인이 함께 살았습니다. 야곱의 집처럼 한 방에서 애 낳으면 이쪽 방에서 낳고 거듭 네 번을 했습니다. 그게 11남매가 됐어요. 제가 11남매 막내예요. 그런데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한 1년 전쯤 했던 말을 잊을 수가 없어요. 너희 아버지가 10살 때쯤 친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계모가 들어온 후에 사랑받지 못하고 자라서 그랬지. 용서하신 거예요. 아니, 사랑받지 못하면 다 바람피남?
근데 어머니가 용서했기 때문에 우리가 아버지에 대한 상처가 없이 칠남매가 자랐어요. 그래서 목사 셋, 장로 둘, 권사 둘이 돼서 신앙으로 잘 극복하고 살았어요. 용서가 뭘까? 다른 사람의 잘못을 너그러이 봐주는 걸 용서라고 그래요. 비슷한 말이 많아요. 용납, 받아들이는 거예요. 용서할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포용, 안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관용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건 유명한 말이 됐어요. 왜냐하면 프랑스 말로 똘레랑스라고 그러는데 정치, 종교, 도덕, 학문, 사상, 양심 등의 영역에서 의견이 다를 때 논쟁은 하되 말싸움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물리적 폭력에 호소하면 안 된다. 이게 프랑스의 정신이 됐어요. 그래서 볼테르라는 사람은 이런 말까지 남겼어요. 나는 당신의 말에 동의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당신이 그런 말을 할 권리를 위해 내가 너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워주겠다는 거예요. 이게 똘레랑스예요. 또 존 스튜어트 밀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어요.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데서 자유가 끝난다. 다른 사람의 해를 끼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표현의 자유를 무제한적이고 절대적으로 허용해야 한다. 그래서 사상과 정신이 발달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용서, 용납, 포용, 관용, 여기에 공통적으로 담겨있는 한자어가 하나 있으니 뭘까요? 얼굴 용자입니다. 근데 그 얼굴이 찡그린 얼굴일까요? 웃는 얼굴일까요? 웃는 얼굴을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굴을 코로나19로 어려우셔도 건강이 안 좋으셔도 웃고 사시기 바래요. 용서는 단순히 허물을 눈 감아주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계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사람에 따라 좀 화를 잘 내는 유형의 사람이 있어요. 생김새와도 관계가 있는데 이 머리와 목의 경계선이 모호하고 딱 그렇게 붙고 두꺼운 사람이 있어요. 이거 다혈질 유형입니다. 그런데 생긴 게 그러니 어떻게 해요? 그러나 화내는 것이 결코 건강에 도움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혈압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혈관벽이 헐어요. 그 다음에 심장의 박동이 급격해져서 나이 들면 심장병이 와요.
그 반대로 화가 나는데 꾹꾹 눌러 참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도 건강에 도움이 안 돼요. 우리 몸에 암세포가 생기면 그걸 죽이는 킬러 세포가 있어요. NK세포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게 파괴돼요. 눌러 참으면. 그런 다음에 콜레스테롤이 손상돼서 혈맥, 동맥 혈관이 막히게 돼요. 그럼 화내는 것도 몸에 해롭고 참는 것도 해롭고. 그럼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냐? 용서하라는 거예요. 분이 나고 화가 치미는 것은 세월이 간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고 잊혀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용서할 때 해결되는 것입니다. 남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것, 내 시각이 좁기 때문은 아닐까? 내 마음이 옹졸하기 때문은 아닐까? 콤플렉스가 많기 때문은 아닐까? 우리는 상대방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욕할 때 상대방이 죽는 게 아니라 여기서 쓴 물이 나와서 내가 먼저 죽는다는 거예요. 그럼 용서는 누구를 위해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위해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 하라는 거예요. 용서하지 않으면 자기 일에 집중하기 어렵고 그 다음에 에너지를 빼앗기고 몸에 암덩어리가 생기는 거예요. 특히 성령이 거하실 성전이 훼손되고 영적으로 손상을 입게 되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상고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그 사람, 누군지는 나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 용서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용서함으로 인격이 변화되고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따라서 용서받기 원하면 용서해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기도하는 데 있어서 용서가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형제를 용서할 수 없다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 무의미합니다. 용서가 구원의 절대 조건은 아니에요. 왜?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로 말미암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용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 바로 용서는 우리의 믿음의 실천에 문을 여는 거예요. 14절 시작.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사람이 어렸을 때는 다른 사람들이 잘못하는 것에 대해서 불평불만이 많지요. 그런데 장성해서 부모가 되어 보면 내가 부모의 심정을 알게 되잖아요. 부모님의 은혜, 스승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감사하는 것이 어른이요 성숙한 사람이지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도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면 어른이 아니에요. 어른이 되지 못한 것이고 신앙인이 아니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서지 못할 죄인이에요. 죄인에게 필요한 건 뭐죠? 용서가 필요해요. 이 용서에 대해 예수님 앞에 제자 하나가 문제를 들고 나왔어요. 예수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 용서하면 될까요? 그리고 예수님이 답변도 안 했는데 지가 답변을 하는 거예요. 7번쯤 하면 되겠습니까? 아, 이게 폼 잡는 거예요. 왜냐하면 7번은 많다, 완전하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우리는 몇 번 용서해요? 3, 3번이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는 용서가 아니라 벼르는 거예요. 너 한 번만 더 해봐 죽인다 이런 거예요. 근데 7번 많이 용서한 것 같이 자랑스럽게 얘기했는데 예수님이 이상한 답변을 하셨어요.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할지니라. 7, 7이 49, 490번. 아무리 백년 왼수 집안에 있는 그분일지라도 490번쯤은 뭐 용서할 게 없지 않겠어요? 이것은 수학적인 7번, 490번이 아니고 끝까지 영적인 이야기예요. 용서는 어떻게 하라고요? 끝까지 해야 한다. 그러면서 하신 비유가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신하의 이야기예요. 1만 달란트라고 하는 건 우리 말로 쉽게 말하면 100억이고 1000억이에요. 갚을 수 없는 빚을 졌어요. 큰 일을 하다 국고를 탕진했어요. 임금이 불러가지고 신문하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저거 아무리 족쳐도 다 털어도 갚을 수 없는 거니까 에라 인심 쓰자 용서해 줬단 말이에요. 기뻐 뛰면서 살았다고 나오다가 자기한테 100만 원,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골목에서 친구를 만났어요. 멱살을 딱 잡더니 너 같은 놈 때문에 오늘 내가 죽을 뻔했다. 그리고 감옥에 쳐넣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들려왔어요? 임금님에게 그 소리가 들려왔어요. 잡아와라. 잡아다가 다시 감옥에 쳐넣었다는 거죠. 그러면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신하는 누굴까요? 바로 이놈이에요. 따라서 바로 나. 우리 모두가 1만 달란트 도저히 빚을 갚을 수 없는 죄인이었는데 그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탕감받았어요. 할렐루야.
그게 바로 나를 가리킨다는 걸 알아야 돼요. 용서받기 원하십니까? 용서해야 됩니다. 왜? 우린 이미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러므로 형제를 용서해야 합니다. 신앙은 하나님과의 수직관계뿐만 아니라 형제와의 수평관계가 이루어져야 돼. 이걸 십자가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런 말을 만들어 봤어요. 기도가 막히면 기도가 막힌다. 기도가 막히면 뭐가 막혀요? 숨이 막혀요. 종교의식 차원에서 외식하지 않는 기도자가 되려면 용서하고 기도해야 돼요. 삶 속에 이것을 적용해야 영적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라도 용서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왜? 우린 하나님에게 이미 그 큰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감당할 수 없는 무거운 요구를 하신 것이 아니라 용서할 수 있기 때문에 용서하라는 거예요. 마땅히 용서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으로부터 큰 죄, 씻을 수 없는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엄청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린 은혜 없이 설 수 없잖아요. 은혜 없이 영혼이 죽었잖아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내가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용서하라. 에베소서 4장 32절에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할렐루야. 용서는 명령입니다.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땅히 행할 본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실천하여 형제를 용서하고 마음의 평안을 누리며 전하며 살아가는 응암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용서하면 인격자가 됩니다. 성경에 수많은 3,000명의 인물이 나오는데 그 중에 가장 억울한 사람이 누굴까를 꼽아봤더니 요셉이에요. 이복형 10명이 있는데 형제들이 그를 미워하여 죽였잖아요. 그런데 루벤이 맏아들이기 때문에 맏아들 그 아버지에 대한 책임이 있잖아요. 야, 죽여 뭘 하겠냐? 우리 웅덩이에 던져놓으면 짐승에게 뜯겨 죽겠지. 던져놨어요. 그러다가 유다가 낙타를 타고 애굽으로 장사가는 대상들을 보니까 야, 그거 구덩이에 던져놓으나 대상에게 바로 돈이라도 챙기면 낫지 않겠냐? 그래가지고 대상에게 은 20냥을 주고 팔았어요. 예수님은 은 몇 냥에 팔렸어요? 30냥에. 그러니까 1400년 정도 이 시간이 있는데 그동안에 인건비가 10냥 오른 거예요. 한 사람 목숨값이. 그래가지고 이제 팔렸잖아요.
그런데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는데 보디발의 아내가 남편이 공사 다 망해가지고 영적으로 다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문을 걸어 잠그고 들어오더니 꼬시는 거예요. 그게 옷을 벗고까지 도망을 갔더니 그 옷을 들어보면서 이놈이 나를 겁탈하려다가 내가 악비명을 지르니까 이거 옷 벗어놓고 도망갔다. 증거가 됐잖아요. 그래서 감옥에 갔어요. 죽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이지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요셉이라면 국무총리가 돼서 감옥에 나왔을 때 누구부터 잡을까? 고년부터 잡아야 되잖아. 근데 그런 거 없어요. 그런데 흉년이 돼가지고 형제들이 곡식을 사라 10명이 자기 앞에 왔잖아요. 자기를 몰라봐요. 왜냐하면 지금 국무총리가 돼서 호화로운 옷을 입고 있으니까 어떻게 알겠어요? 그 애굽말을 써요. 그런데요, 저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같으면 그 형들을 어떻게 했을까? 제가 사지선다형으로 문제를 낼 테니까 찍어보세요. 1번, 나를 노예로 팔았으니 나도 저들을 묶어서 노예로 판다. 두 번째, 당장 목을 벤다. 세 번, 굴비 엮듯 엮어서 광야의 구덩이에 던져버린다. 네 번, 4번, 용서한다. 몇 번입니까? 이거 여러분들은 바다와 같이 마음이 넓어서 다 용서하실 것 같아. 난 절대 그렇게 못할 것 같아. 능지처참을 하렸다 하마기 난 이럴 것 같아. 그런데 오늘 본문 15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여기 잘못을 할 때 잘못이라는 단어가 파라포마라고 하는 말인데 배반자라는, 배반했다는 뜻이야. 사랑의 배신자여 뭐 이런 노래도 있잖아. 제일 나쁜 게 뭐냐면 배신자입니다. 배신한 사람까지도 그 잘못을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말이 안 되니까 김수희가 너무합니다 막 이런 노래까지 불러 제끼고 그러는 거예요. 용서가 안 되는데 용서하라니까. 근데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용서 안 하고 칼을 품고 있고 독을 품고 있으면 저 상대방이 죽어요? 내가 먼저 뒤져요? 내가 먼저 상하고 내가 먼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서하라고 하는 건 누구를 위함이에요? 사실은 나를 위함이에요. 용서하지 않으면 인격이 파괴되고 일그러지고 완전히 우리는 그냥 좁아터진 밴댕이 소갈지가 되어 살고 마는 거예요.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지 않고 감옥에 넣고 고문하고 복수했다면 요셉이 어떻게 예수님을 방불한 사람이 되겠어요? 성경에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사람을 누구라고 그래요? 요셉이라고 그래요.
근데 요셉이 도량이 넓어서 용서한 게 아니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깨달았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오랜 고난의 세월 요셉의 마음을 만져주셨어요. 그리고 섭리를 깨닫게 하셨어요. 그래서 선을 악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그러면서 나온 말이 바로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내가 이로 인하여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나를 키운 것은 파라리 바람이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그 모든 꽃들이 다 비에 젖고 바람에 흔들리고 피우는 거죠. 그 섭리를 깨달은 고백, 위대한 고백이 창세기 45장 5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신 거예요. 이 흉년이 올 줄 알고 이때 가문을 구원하고 민족을 세우시려고 요셉을 먼저 보냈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죄를 용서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세인데 내가 형제를 용서할 때 하나님의 권세를 내가 받아 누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잘못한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지 못하는 것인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안타까운 것입니다. 용서하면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가 쏟아지게 마련입니다. 오죽했으면 그랬겠어. 그이도 상처가 많았기 때문이지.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용서하지 못하면 미워하고 싫어하느라고 파괴적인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실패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되고 마음은 불안과 염려의 구렁텅이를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면 창조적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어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 사랑이 넘쳐 행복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2절로 23절 말씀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 나타나셔서 처음 하신 말씀, 성령을 받으라, 용서하라.
우리가 성령을 받지 않고는 용서할 수 없어요. 하나님, 내게 은혜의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그러면 순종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성령을 충만히 받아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형제를 용서하고 남편을 용서하고 자녀를 용서하고 부모를 용서하고 선생님을 용서하고 서로 형제들을 용서함으로 인격이 변화되는 놀라운 능력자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용서해야 진정한 예배자가 됩니다. 우리가 지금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섰어요. 가정에서 온라인으로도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처럼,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처럼 받으시는 제사가 있는 반면에 가인의 제사처럼 땅에 떨어지는 예배가 있어요. 그럼 어떤 예배가 땅에 떨어질까요? 남을 저주하면서 드리는 예배, 다투고 화해하지 않고 드리는 예배, 용서하지 않고 드리는 예배, 땅에 떨어지고 맙니다. 이런 예배 사람은 알 수 없으나 영이신 하나님은 알고 받지 않으세요. 오늘 본문에서 남의 잘못을 용서해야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크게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예물, 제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배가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 그런데 용서하지 않고 드리는 예배 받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다시 갔다 와라. 용서하고 와라. 예물 중요한 거예요. 두고 갔다 와라. 형제와 다투고 반목한 상태에서 원한을 가진 채 드리는 예배 받지 않으세요. 예물이 많아도 헌금이 많아도 의식이 화려해도 받지 않으십니다. 형제와 화목해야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습니다. 형제를 용서해야 하나님께서도 용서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용서하지 않은 채 드리는 예배, 헛된 예배가 됩니다. 기도가 불통합니다. 찬송을 안 들으십니다. 용서해야 영이 살고 예배가 삽니다. 신앙은 이해가 아닙니다. 이해하는 건 과학이지요. 이해되지 않으면 믿어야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명령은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입니다. 용서는 7번까지 하면 될까요? 수학적 용서입니다. 7번씩 70번까지 하라는 말씀은 한계를 두지 말아라, 영적인 말씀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복종하면 됩니다. 사람들의 잘못을 용서해 준다는 것을 관념적으로 이해하지 말고 실제적으로 적용해야 됩니다. 남을 비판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아야 됩니다. 앙심을 품거나 적개심을 가지면 안 됩니다. 복수를 다짐하거나 벼르지 마십시오. 근거 없는 소문을 전달하지 마십시오.
사회생활, 교회생활에 가장 상처받는 것은 나에 대해서 나쁜 말 한 사람이 아니라 나쁜 말을 한 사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카더라 통신이라고 그러죠. 카더라, 무엇이라 카더라. 우리가 말을 옮기는 것, 좋은 일, 남하고 화해시키는 일에만 말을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저 사람이 듣고 분노하고 상처받을 말을 왜 전합니까? 그건 묻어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탄의 계략에 말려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가 뭐라고 그랬더라. 이거는 전부 사탄이 우리를 불쏘시개로 만들기 위한 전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돕고 선행을 장려하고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미국이 낳은 최고의 인물, 최고의 지도자, 1, 2위 자리를 놓치지 않는 사람이 링컨입니다. 세계적인 지도자에서도 늘 한 손바닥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 링컨입니다. 근데요, 놀랍게도 그 중에 제일 못생긴 사람을 꼽으라 그러면 누굴까요? 링컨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는 링컨은 수염을 길러서 멋있게 그래도 좀 변한 거예요. 그거 어느 소녀가 편지를 했어요. 대통령 각하 한번 수염을 길러보시면 어떨까요? 워낙 못생겨서 별명이 몽키 원숭이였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길러서 그래도 조금 삼삼하게 된 겁니다. 어느 정도 못생겼는지 스크랜턴이라고 하는 정적이 대통령 후보로 출마해서 싸울 때 지금 연설을 합니다. 여러분들 원숭이를 보고 싶으십니까? 동물원까지 갈 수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를 보면 됩니다. 뒤에 앉은 링컨을 가리켜 조롱을 했어요. 그런데 링컨이 대통령이 됐거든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국무장관을 임명하는데 그 정적인 스크랜턴을 임명했어요. 보좌진들이 펄펄 댑니다. 그렇게 모욕하고 그렇게 공격했던 그 사람을 세우면 안 됩니다. 그럴 때 링컨이 한 말이 환상적이에요. 나는 그의 정치적 견해를 보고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능력을 보고 국무장관에 세우는 것이다. 보좌진들이 한마디도 못했고 그 사람이 끝까지 충성하고 남북전쟁을 끝까지 지휘하고 보좌했어요.
링컨이 게티즈버그에서 연설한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이 연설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게 살아왔던 용서의 생애가 그를 빛나게 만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죄인입니다. 큰 죄, 씻을 수 없는 죄를 대가 없이 용서받은 걸 믿으시면 아멘. 그러므로 우리도 누구의 죄라도 용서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어여시 서는 예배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6장 36절 37절 시작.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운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용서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제자된 성도들 마땅히 용서하라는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실천할 때 하나님과의 막힌 담이 허물어질 것입니다. 하늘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영적 예배자로 서게 될 것입니다. 교회는 천국의 지점이 될 것입니다. 가정은 여러분들 푸른 초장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 용서를 실천하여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자녀들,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용서는 명령입니다. 용서받기 원하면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하면 인격자가 됩니다. 용서해야 진정한 예배자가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주님 따르겠습니다. 이제 우리도 어떤 죄라도 용서받았으니 어떤 사람이라도 용서하고 인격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아벨의 제사를 드리는 진정한 예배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과 같은 응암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